皆さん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바루も元気です. 하루도 냥냥 냥냥 하고 있는데 元気です. 지금부터 어, 객지에 모리, 모리병원에 우리 바루 다리 수술한 지 이제 일주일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 실밥 뽑으러 갑니다. 어, 하루, 아, 바로 수술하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다 금요일 당일 저번 주 아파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애가 이렇게 조금 살이 빠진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오늘 실밥 뽑고, 어, 제가 그냥 봤을 때는 붓기도 많이 가라앉고 해서 괜찮을 것 같은데, 하여튼 선생님한테 보여보고, 어, 여기 또 왜 발톱이 부러졌나? 하여튼 깨발랄이라서요. 이렇게 아픈데도 불구하고 너무 깨발랄입니다. 그래서 색깔이 하루는 하얘서 좀 잘 보이는데 얘는 얼룩덜룩해서 제가 몇 번 눈에 안 보여서 밟을 뻔했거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 바루가 조금 귀찮겠지만 어디 있는가 존재 확인을 위해서 오늘 방울도 달았습니다. 예쁘죠? 아유, 우리 바루 너무 귀엽네. かわいい. 하여튼 간발해서 오늘 또, 어, 모리병원 갔다가 약간 시간이 되면 브런치하고, 또 제 오늘 열한 시 반에 머리를 자르기로 예약을 해놔서 오늘 하루는 바쁜 하루가 되겠습니다. 하여튼 간발리마스! 민나 간발리 마쇼! 이키마쇼! 바루 모리병원에 왔습니다. 오늘은 약간 실밥 뺄 때 아플려나? 그래도 많이 애가 괴롭진 않겠지. 왔습니다. 우리 모리 TSUSHIMA노 모리병원 선생한테 가봅시다. 자, 어, 바루는 실밥 뽑고요. 아주 깨끗하게 치료가 잘 됐다 그러거든요. 일단 객지에 왔으니까 대지연의 빵집에서 브런치 하겠습니다. 조심하세요. 뭐, 카페, 어, 대박. 자판기 커피가 이중 백이십 엔이잖아. 근데 저기 티아라 이 층에 백이십 엔이었는데 이번에 기계를 좋은 걸로 바꾸면서 백오십 엔으로 바뀌었어. 그러면 삼백 엔 올렸으면 엄청나게 오른 거야. 그러니까 자판기 커피가 우리나라 돈으로 천오백 원. 어, 어제 먹는데 두, 푼이랑 두 잔 먹는데 오, 삼천 원 장난 아니더라고. 우리 한국 아직 자판기 커피는 굉장히 싼 편이야. 어우, 요, 요, 모찌모찌. 이거 도넛 이거 맛있더라. 땡. 아우, 쫄깃쫄깃. 일부러 있잖아. 이렇게 앙코가 터져서 나온 걸 찜하게 된다. 음, 음, 모찌모찌. 어우, 쫄깃쫄깃. 음, 맛있다, 이거. 호떡이다. 차가운 호떡 버전. 모찌모찌 떡이다, 떡. 빵이 아니고 이거는. 바루는 쫓겨날 때부터 너무 개냥이가 돼가지고 케이지 안 넣어도 돼. 하루는 이렇게 앉혀놓으면 막 날아가고 난리거든. 근데 얘는 무릎에만 앉혀놓으면 얌전해져. 지금 병원에서 계속 있잖아. 이 무릎에 앉아있거든. 이 두리번 두리번 하고 완전 드라이브를 즐긴다니까. 추우니까 이거 딱 좀 덮어주면 아까 이렇게, 응? 에이구 어이구 신기해. 어? 바로 이래갖고 도쿄까지도 가겠다. 우리 한국으로 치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는데, 응? 이래가지고 대마도에서 도쿄까지도 갈 것 같아. 이거 봐요. 가만히 있는다. 얘는 이거 드라이브를 즐길 줄 안다니까. 그렇게 할 거야. 그렇게 할 거야. 응? 실밥도 뺐거든? 아주 깨끗하대. 이제 우리 바로 여기 요도 묻었거든? 이제 안 아프지? 우리 또다시 간발을 해서 우리 세 발로 다니는 연습하자. 아니, 벌써 잘 다닌다, 얘. 안 아프니까 됐어요. 우리 바로는 괜찮아요. 자, 들어갑시다. 우리 하루가 기다립니다. 음, 요만했으면 좋겠다. 안 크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게. 하루는 무거워서 이렇게 못 들거든. 어, 힘들어. 어, 힘들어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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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깜짝. 우리 바로 집에 돌아왔습니다. 만세! 아, 싫어. 응, 자, 갑시다. 아이고, 예뻐, 우리. 아이고, 우리 강아지 예뻐.